안녕하세요. 푸드아트테라피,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서 어, 재미있는 푸드아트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대용량 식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초코 시럽, 그리고 망고 시럽, 딸기 시럽, 키위 시럽, 이렇게 사 종 시럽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시럽을 준비하면 다양한 색감을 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물을 가지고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조금 전에 대용량 식빵 스물네 장짜리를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으로 어, 예쁘게 펼쳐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적당한 용기에 이렇게 각종 시럽을 색깔별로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 그리고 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뭐 칼이라든가 이런 플라스틱 칼을 이용해서 색소를, 식용 색소, 식용 시럽을 이렇게 이제 바를 수 있는 도구를 함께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런 활동은 음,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뭐 가족끼리 함께 할 수도 있고요. 그 실제로 제가 음, 다양한 센터라든가 기관에서 어, 이 집단을 대상으로 크리스마스 어, 전에 많이 실시하는, 집단으로 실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집단 간의 협동, 그리고 어, 서로의 대화, 소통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함께 무언가를 만들므로써 또 심리적인 서로 간의 지지, 예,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크리스마스 트리, 푸드아트 크리스마스 트리를 예쁘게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노란색, 예, 망고 시럽을 가지고, 예, 망고 시럽으로, 어, 트리 제일 위쪽에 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노란색 별. 예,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담긴, 예, 노란색 망고 시럽으로 여기에 별 모양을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별 모양을 이렇게 새기면 되겠죠. 이렇게 새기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자, 이렇게, 예, 별 모양을 만들고요. 자, 별 모양을 하나씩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별을 만들고, 예. 뭐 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각자가 원하시는 방식으로 예쁘게 만드시면 돼요. 어, 이런 활동을 할 때는 <clears throat> 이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 여럿이 어울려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서로 도와가면서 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별 모양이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그러면 이 별 모양을 조금 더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예, 바탕색을 칠해주면 좋겠죠. 바탕색을 칠해주는 건 좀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 트리 잎 색깔이 원래 어떤 색깔인가요? 예, 맞습니다. 초록색이죠. 그래서 초록색을 예, 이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록색은 어, 이 딱 보시면 이 키위 시럽입니다. 키위 시럽. 그래서 이 키위 시럽을 가지고 바탕에 지금부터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바탕에 이렇게 예, 이제 나뭇잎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이렇게 바탕에 칠하면 예, 별이 훨씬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겠죠. 예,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칠해갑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푸드아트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제 나무 위쪽에 별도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요. 나뭇잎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다양한 장식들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다란 건 이건 뭘까요? 예, 선물 받을 양말입니다. 빨간 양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장식들과 예, 나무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었고요. 이렇게 이제 완성된 푸드아트테라피 트리를 이제 사진을 찍어서 어, 다양한 자신의 어, 에스엔에스, 예, 프로필 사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죠. 그리고 어, 친구들한테 어, 또는 가족 친지들한테 음, 이렇게 새해 인사로 이렇게 자기가